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아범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그 오늘은 아 제가 시계를 안 가져왔네. 오늘은 며칠이지? 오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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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여튼 오늘 수요일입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보통 손목에 찬 시계를 보고 날짜하고 시간을 여러분들에게 공지해 드리는데 오늘은 그 오월 이십칠일입니까? 수요일, 하여튼 수요일 지금 현재 제가 오전에 주짓수 수련을 가는데요. 그 라이딩 이바구가 저번 주 금요일 이후에 제가 그 월요일 날 하루 하고는 어제 하루 쉬었습니다 여러분. 그 제 그 인스타를 공유하시는 분들은 알 건데 우리 그 첫째 건우, 건우가 어저께 어린이집 가는데 데려다 줬거든요. 데려다 줬는데 그 전날에 뭘 잘못 먹었는지 두드러기 증상이 좀 심해서 영 신경이 좀 쓰이더라고요. 다시 가서 병원에 한번 데리고 가보려고 병원을 갔더니 그 모낭염 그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 얘기하면은 이제 그 땀띠기, 땀띠기인데 좀 신, 그 전반적으로 피곤하고 이러면은 좀 올라오는 증상인데 땀을 흘리면 안 된다 그래서 어제 하루 제가 주짓수 못 가고 그 건우하고 같이 하루 종일 집에서 좀 쉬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바구 촬영을 못 했고요. 그 오늘은 이제 건우가 좀 많이 좋아져서 어린이집 보내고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또 이렇게 수요일 아침에 즐겁게 출발하면서 만나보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 저는 지금 온천천으로 해서 오늘 주짓수 수련을 갈 예정이고요. 그 어저께 저는 저기 집에 쉬는 동안 정말 오래간만에 그 아마 이런 적이 드물었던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건우하고 같이 낮잠을 한 세 시간을 잤습니다. 어, 그랬더니 지금 이게 진짜 최근에, 최, 최근에 제가 수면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들 덕분에 좀 재충전의 기회를 가진 것 같아서 아주 컨디션이 지금 좋습니다. 단 하나 조금 아쉬운 거, 그 어제 하루 주짓수 수련을 못 가서 그 주짓수 기술 수업이 계속 진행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하루 빼먹은 게 같이 수련하는 동료들보다 오늘 갔을 때 일주일 단위로 어떤 기술 지도를 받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뒤처지는 부분들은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한데, 뭐 저도 뭐, 뭐 유도는 가르치는 입장이지만 주짓수는 저도 아마추어 생활체육인의 마음으로 배우고 있기 때문에 뭐 신경은 쓰이긴 한데 가서 오늘 또 열심히 또 쫓아가면 그 따라갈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예.
그 하루를 쉬어서 그런지 그 좀 드릴 말씀이 많거든요. 하나하나 제가 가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오늘 아침 풍경이 특이한 풍경을 제가 맞이했거든요. 뭐냐면 우아, 우리 애기들 매일 똑같은 시간에 어린이집 등원을 시켜주는데 우아버스로 그 오늘부터 보니까 전체 학생은 아닌데 또 저 일주일 전에 그 고삼 학생들 등교 이후에 오늘 또 날짜로 그 초등학교 저학년들과 몇몇 학년들이 이제 오늘 새롭게 등교를 하나 보더라고요. 이렇게 엄청나게 길에 많은 학생들이 교복을 입고 책가방을 메고 가는 모습이 아주 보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 뭐 별, 그 저희 집하고 어린이집하고 거리가 그다지 멀지 않음에도 좀 차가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또한 코로나 기간 동안 그 차가 막히지 않았던 거를 제가 모르고 있었던 그런 것도 좀 새삼스러웠고요. 어찌되었던 이 지금 정부에서 진행하는 이 등교 조치가 순차적으로 잘 진행되어 가지고 빨리 모든 분야에 그 사람들이 코로나 이전에 어떤 정상적인 시기로 빨리 돌아갔으면 하는 바람이 간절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학생들 등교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고, 또 뭐 가면서 친구들하고 또 막 또 장난도 치고 하는 학생들의 어린 아이들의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지금 에너지가 저 갑자기 힘이 나고, 하여튼 어린이들의 어떤 그런 행동들은 무엇을 해도 좀 다 이뻐 보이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아침 풍경이 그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었고요. 그리고 그 제가 또 오기 전에 급하게 아침에 영상 하나를 유튜브에 업로드 했습니다, 여러분. 아마 지금 보신 분도 계실 테고 또 지금 보고 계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그 다름이 아니고 그 같이 이제 소개했던 영상을 한 번 더 라이딩 이바구에서 짧게 설명을 드린다면, 그, 그 가노 사범님 있죠. 유도를 창시한 가노지고로 사범님. 가노 사범님이 최초로, 인류 최초로 만든 유도장 이름이 강도관이에요. 우리나라 말 한자로 해석하면 강도관. 그 다음에 그 영문 표기로 발음대로 이기면 코도관이라고 하는데요. 거기에서 한 삼 주 전부터 그 유도 기술 백 가지를 소개하는 영상을 지금 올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바로 구독을 해서 제가 보니까 일주일에 한 두 개 정도씩 지금 올리고 있어요. 제 느낌에 벌써 지금 아이제이에프 국제유도연맹하고 어떤 협약을 해서 백 가지 기술을 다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술을 만든 게 아니고 촬영을 다 해놓은 것 같아요. 하는데 이제 한꺼번에 백 개를 다 올리는 게 아니고 뭐 주기적으로 지금 하나씩 하나씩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지금 이 시점에 여섯 개 정도의 기술을 소개했었습니다. 저는 그걸 보고 어, <clears throat> 아니 뭐 옛날 같으면 뭐 책을 구해가지고 아니면 일본에 가서나 볼 수 있는 아주 귀한 자료를 뭐 집에서 앉아가지고 틈나는 대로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보고 있거든요. 근데 뭐 올림픽이나 세계대회처럼 그 경기 장면에 나오는 화려한 기술들은 아니지만 정말 초보자들이 한 번은 보고 따라하고 익혀볼 만한 아주 소중한 저는 영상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 혼자 보기엔 좀 아까워서 다들 알고 계실 수도 있지만 또 유별나게 한번 오늘 아침에 제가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간단합니다. 그 유튜브 들어가서 이제 영어로 코도칸 K O D O K A N 발음대로 치시면, 검색하시면 좀 첫 화면이 좀, 좀 보기가 좀 거시기 할 수 있는데 일장기 모양이 나오거든요. 그거 뭐 좀 무시하시고 우리는 뭐 내용만 보면 되니까 들어가 보시면 일단 백 가지 기술 중에 지금 여섯 가지 올려 놓았고요. 그 다음에 영상이 많지 않아요. 한 스무 개 정도밖에 영상이 없는데 그 앞에 영상들도 의미가 있는 게 그 강도관에서 어린애들 태권도에 그 우리 태극 일 장 이 장 품새가 있는 것처럼 어린애들 유도 카타라고 해서 유도 품새를 또 이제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제가 봤는데 어, 뭐 좀 쉬운 동작도 있고 어우, 좀 어려운 동작도 있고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여러분들 시간 나면 한번 여러분들이 활용하고 보신다면 그 꽤 상당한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무조건 백 퍼센트 따라 하라는 게 아니라 그 중에 아, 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 골라가지고 여러분들 유도 공부하고 유도 수련하는데 활용할 수 있다면 좋은 정보가 될 것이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거기에도 여러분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여러분. 그리고 지금 우아범 채널에 좀 과부하가 하나 걸렸어요. 지금 예상치 못한 사고. 큰일 났습니다, 지금. 뭐냐면, 여러분 아시죠? 구독자 오백 명, 시청시간 천 시간 기념 해서 간단한 이벤트를 지금 유월 육일까지 지금 시행하고 있는데요. 저는 사실 제가 평상시에 아, 댓글 좀 부탁합니다, 조언 좀 해주세요 라고 간절히 제가 애원을 해도 영상당 댓글 올라오는 게 뭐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야, 상품은 준비했는데 그 사람들이 참여를 안 하면 창피한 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 어떡하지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아, 이거 정반대의 상황이 발생되어 버렸습니다. 현재까지 지금 뭐 조회수는 지금 기존의 영상물보다 말할 것도 없이 높고요. 그 다음에 댓글로 이벤트 참여하신 그 내용이 한 두 군데 지금 모아보면 한 칠팔십 건 넘어요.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제가 상품은 일, 이, 삼 등과 티셔츠, 기념 티셔츠 다섯 장 정도밖에 안 돼서 아, 이분들을 어떻게 내가 선별할지 벌써부터 지금 고민이고요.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그 우아범의 어떤 생각은 빼고 그 요번 주 금요일이나 다음 주 금요일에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 국어 선생님, 학교 국어 선생님하고 제가 미팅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 건으로 제가 좀 부탁을 좀 드리려고. 그래서 공정한 심사를 거쳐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린 상품을 나눠 드릴 건데, 혹여나 저는 걱정인 게 다 내용이 알차고 아름다운데 상품을 받지 못해가지고 마음이 조금 여러분들 상처를 받으실까봐 미리부터 좀 걱정이 되고요. 그리고 그 시간 나시면 여러분 우아범 채널 거기 대문에다가 그 영상을 제가 올려놓았거든요. 댓글 한번 보십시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유도하시는 분들이, 또 유도를 사랑하는 분들이, 또 우아범을 이렇게 아껴주시는 분들이 이 상상력과 아이디어와 문장력이 이렇게 뛰어난지는 저는 정말 생각도 못했습니다. 제가 한글 한글 읽을 때마다 야, 어떻게 이런 내용을 만들었었을까 라고 하는 감탄이 절로 나오는 내용들이 엄청 많고요. 그리고 감동의 도가니탕입니다. 내용 하나하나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론 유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어떤 영상이나 좋은 자료를 통해서 유도의 어떤 기술적인 실력을 향상시키는 것도 좋지만, 저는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조금 시간을 내서 그 댓글로 참여되어 있는 이벤트 삼행시를 한 번씩 읽어보시는 것도 저희가 유도와 더욱더 좀 친해지는 하나의 어떤 실천이 아닐까 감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 나시면 꼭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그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고요. 개중에 야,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 정도는 진짜 입상할 가치가 있는 내용이다 라고 생각되시는 거에는 뭐 추천 내지는 좀 칭찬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그 내용도 제가 나중에 그 국어 선생님에게 그 전달을 해서 그 어떤 내용도 의미가 전달되어서 그 선정이 될 수 있도록 반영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야, 진짜 여러분들 정말 대단하십니다. 저는 이때까지는 내 혼자 그냥 막 떠들고 내 혼자 즐겁고 이런 거라 생각했는데요. 이번 이벤트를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정말 신중해야 되고 말과 행동에 그다음 정말 정성과 노력을 더욱더 이제 다 해야 된다, 최선을 다해야 된다 라는 각오를 다시금 가지게 되는, 다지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행사는 유월 육일까지니까 유월 육일 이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계속해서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